Husband가 있고
예.
그대로 앉아있겠지. 연함도 있겠지. 그럼 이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이거지. Husband wife가 husband wife가 될 수도 있고 wife는 husband 될 수 있는 거 아니야. 이렇게? 그러니까 어디에 올 수 있는지 알아볼라.
모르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지.
네.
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깔았다 치면 어차피 husband는 세 가지니까 3 factorial이고 wife도 세 가지니까
3 factorial.
그냥 이렇게 쉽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그러면 밑에 거는 어떻게 돼? 이것도 husband 이렇게 될 수도 있지.
응.
둘, 셋, 넷, 일곱 개 이렇게 될 것도 치고 곱하기 2네 어차피. 예?
응.
36 곱하기 14를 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분위기. 504가 나온다는 이상한 문제네. 2번.